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미우라 TC-202 아이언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아이언이 관심이 가져지게 된 이유는 미우라의 대표작이죠. 이 MB101과 CB302, 요즘 새롭게 나온 아이언 중에서 미우라의 손맛을 유지하면서도 굉장히 치기 쉽게 나온 CB302에 딱 가운데에 들어가는 아이언이라 그래서 저희가 받자마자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투어 캐비티 202 이 아이언인데요. 말이 해주는 대로 이 아이언의 디자인과 의도가 이 MB101과 CB301을 정확히 가운데를 가르게 될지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어드레스 시의 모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아이언을 찾으시는 분은 말 그대로 이 블레이드 MB를 사용하고 싶은데 조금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우선은 어드레스 시의 모습은 CB302보다 MB101에 조금 더 가까운 모습을 띱니다. 무슨 말이냐면 훨씬 더 굉장히 얇고 날렵한 그러한 어드레스 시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MB의 모습을 조금 더 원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선호하시는 어드레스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wow, good shot. 정말 잘 맞았어요. 여러분, 이 손맛은요, 이 미우라의 손맛이에요. 어쩔 수 없이 이 S20C 단조의 그 느낌 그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우라의 손맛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어드레스 시에는 조금 MB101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느낌은 조금 물론 MB101처럼 그렇게 날카롭지 않아요. 그렇게 모든 것들이 다 느껴지는, 공의 dimple까지 느껴지는 그러한 느낌은 아닙니다. 하지만 굉장히 타감 전체가 굉장히 공을 쳐주는 느낌이 미우라의 손맛을 고유히 담고 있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고요. 많은 오프셋은 없어요. 이 hosel에서부터 toe까지 가는 그 라인이 굉장히 일직선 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생김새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MB101에 가깝고 손맛에 있어서는 101과 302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wow, good shot. 아, 얼마 전에 아이언 바꿨는데 <laughs> 이 7번 아이언이 33도예요. 7번 아이언 33도이다 보니까 로프트 자체도 CB302보다는 MB 쪽에 가까운 걸 좀 보실 수 있으시겠죠. 숫자적으로는 너무나도 좋고요. 이 스핀 양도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 것을 볼 수 있어서 그린에 떨어지는 즉시 스핀을 많이 먹어줄 거라는 생각이 들고, 한 가지는 이 솔 부분이 그런데 조금 넓습니다. MB101보다는 솔 부분에 있어서는 또 CB302의 느낌이 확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솔이 넓다라는 것은 조금 더 뒷땅을 보완해주는 그러한 솔 디자인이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무래도 아이언이 처음 출시됐다고 이렇게 나왔을 때 뒷모습이 여러분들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이 모습에 대해서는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여러분 이 급식판인 줄 알았습니다. 한국에서 학교에서 먹던 급식판, 여기에 콩나물 들어가고 여기 제육볶음 들어가고 여기에 쌀밥 들어가가지고 먹을 수 있는 이 아이언에 있어서 T weight bar가 롱 아이언에 들어갈수록 이 cavity가 여러분 이 급식판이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롱 아이언이 아무래도 조금 더 관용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깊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피칭 웨지는 T weight bar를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MB같이 묵직한 그러한 손맛을 느끼실 수 있는 모습을 담고 있어요. 오, good shot. 느낌이 여러분 이 영상과 소리로 손맛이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묵직하고 이 떡, 떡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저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어드레스 시에 굉장히 얇다 보니까 어떤 분들에겐 그게 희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관용성이 더해진 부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또 미우라의 콤보 세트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사용한다면 그렇게 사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롱 아이언은 CB301을 사용을 하고 뭐 4번, 5번, 6번까지는 CB301을 사용해서 공이 굉장히 높이 뜰 수 있게 하고 7번부터 피칭 그리고 A 웨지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A 웨지까지는 TC202로 사용해도 제 개인적으로는 부담 없이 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예스골프샵에 오시면 그러한 콤보 옵션에 대해서 상담 받으실 수 있고, 저희 yesgolfshop.com에 가시면 콤보 아이언으로도 저희가 리스트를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그 콤보 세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롱 아이언까지 이러한 얇은 모습이고 오프셋이 하나도 없는 모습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손맛은 확실히 미우라가 미우라합니다. 아, 이번엔 조금 얇게 맞았거든요. 번쩍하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어디 맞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모습을 보니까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게 lie각이 있어서 이게 62.5도이거든요. 62.5도이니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릭슨 아이언보다는 0.5도 업라이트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왼쪽으로 드로우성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제가 사용하면 아마 2도 정도 플랫해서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가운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낮고 얇게 맞았다, 힐 쪽으로 맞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새롭게 출시된 미우라 TC202가 굉장히 기대가 돼요. 미우라의 고유한 손맛을 가지고 있으시면서도 미우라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런데 MB101의 그 난이도까지는 내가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CB302가 어떻게 보면 조금 너무 쉬운 채가 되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난이도 면에서 MB101과 CB302면 조금 MB에 가까운 난이도인 것 같아요. 특히 생김새와 그러한 모습을 보면. 그런데 또 솔 부분은 두꺼우면서도 이 Y grind가 있어서 CB302의 그러한 어떻게 보면 공이 높이 떠주는, 그리고 cavity의 크기에 도움을 받으셔서 조금 더 미스 샷의 관용성을 더할 수 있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팔리게 될 올해의 미우라 아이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혹시 만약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미우라 MB101과 CB302 리뷰도 저희가 여기와 여기에 준비해 놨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클릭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예스골프 샵에 오셔서 피팅 예약하시고 어디에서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yesgolfshop.com 링크 또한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TC-202 아이언뿐만 아니라 또 헤드와 또 이 콤보 아이언의 세팅을 여러분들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